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온 맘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온 힘 다해 주님 찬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온 맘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온 힘 다해 주님 찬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우리를 언제나 사랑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언제나 사랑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모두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게
이 시간 모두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해주셔서 오늘 전도사님이
오늘 전도사님이 들려주시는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마음 깊이 새기며 지혜롭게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들려주시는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마음 깊이 새기며 지혜롭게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온 마음으로 드리는
몸마음으로 드리는 우리의 기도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우리의 기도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한 주간도 저희를 아프지 않고
한 주간도 저희를 아프지 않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어린이 동네 친구들 반가워요. 11월에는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는 사람은 어떠해야 하는지에 대해 배우고 있지요. 오늘도 예수님께서 재미있는 비유 이야기를 통해 말씀해 주신대요. 귀를 쫑긋 잘 들어보아요. 샬롬 친구들 반갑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며 한 주간을 잘 보냈나요? 오늘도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기다려야 하는지 알려주신대요. 그럼 말씀을 시작하며 함께 예수님과 나를 힘껏 외쳐볼까요? 예수님과 친구들, 여기 처녀들이 있어요. 모두 몇 명이 있나요? 우리 친구들 함께 세어볼까요? 맞아요. 모두 10명이 있네요. 이 처녀들은 결혼식 때 신랑과 신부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처녀들이에요. 어? 그런데 이 처녀들을 보니까 어떤 사람들은 가지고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없는 게 있네요. 맞아요. 바로 기름이에요. 기름을 들고 있는 사람들을 모두 찾아볼까요? 정답은? 맞아요. 모두 5명이네요. 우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 찾았어요. 어떤 사람에게는 기름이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기름이 없어요. 그런데 과연 기름이 중요할까요? 오늘 예수님께서 해주신 열 처녀 이야기에서 이 기름이 있고 없고가 아주 중요해요. 모두 궁금하죠? 그럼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귀를 쫑긋하고 오늘의 말씀을 들어볼까요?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25장 13절 말씀. 아멘. 어느 날 예수님은 천국에 관해 이야기해 주셨어요. 천국은 마치 신랑을 맞이하러 등을 들고 나간 10명의 처녀들과 같단다. 신랑을 맞이하러 나간 처녀들, 바로 신부를 도와주는 사람들을 말해요. 무엇을 도와주었을까요?
예수님 시대에는 결혼하기 위해서 신랑과 신부가 약혼을 먼저 했어요. 약혼한 뒤 1년 정도 결혼할 준비를 했대요. 남편 될 사람은 집을 준비하고 아내 될 사람도 결혼 준비를 열심히 했어요. 함께 살 집이 준비되면 신랑은 신부 쪽에 결혼식을 할 거라고 연락을 해주었지요. 그러면 신부는 결혼을 도와줄 사람들을 준비해요. 이 처녀들은 신부를 예쁘게 치장도 해주고 언제 도착할지 모르는 신랑을 맞이하는 일도 했어요. 예수님의 이야기 속 신부를 도와주는 사람들은 총 10명이었어요. 10명의 처녀들은 신부 단장을 다 도와주고 신랑을 기다렸어요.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신랑이 오지 않는 거예요. 에구, 신랑은 언제 오실까? 아, 너무 졸려. 난 골아 떨어질 것 같아. 어쩐 일인지 도착해야 하는 신랑이 밤이 늦어지도록 오지를 않았어요. 10명의 처녀들은 다 꾸벅꾸벅 졸다가 잠이 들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누군가가 외쳤어요. 신랑이 왔다! 나가서 신랑을 맞이하자! 깜짝이야! 신랑이 왔대! 어서 신랑을 맞이하러 가자. 처녀들은 잠에서 깨어 신랑을 맞으러 나갔어요. 아차차! 가기 전에 확인할 일이 있어요. 자신의 등불이 꺼졌는지 확인해야 해요. 저녁쯤 시작하는 결혼잔치에 가려면 환한 등불이 필요했거든요. 다행히 불은 살아있었어요. 그런데 불을 오래 밝혀줄 기름이 충분하지 않았어요. 그때 다섯 처녀들이 말했어요. 난 기름을 더 준비했어. 기름을 준비한 슬기로운 처녀들은 5명이었어요. 하지만 나머지 다섯 처녀들은 기름을 더 준비하지 못했죠. 남아있는 적은 기름으로는 결혼식 행진을 다 마칠 때까지 등불을 밝게 비출 수가 없었어요. 기름을 충분히 준비하지 못한 어리석은 다섯 처녀는 슬기로운 처녀들에게 기름을 나누어 주면 안 되냐고 물어보았어요. 얘들아, 제발 기름 좀 빌려줘. 하지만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생각했을 때 가지고 있는 기름을 둘로 나누기에는 기름이 부족할 것 같았어요.
함께 나눠 쓰기에는 기름이 부족할 것 같아. 차라리 너희가 얼른 사오는 게 어떨까? 결국 기름이 없는 다섯 처녀는 기름을 사러 달려갔어요. 하지만 그 사이 신랑이 도착하고 말았네요. 신랑은 불을 환하게 밝히고 있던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함께 결혼 잔치로 들어갔어요. 결혼식 행진은 끝이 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결혼 잔치의 문은 굳게 닫혀버렸고요. 뒤늦게 기름을 사온 다섯 처녀가 문을 막 두드렸어요. 문 좀 열어주세요. 우리가 왔어요. 하지만 오히려 이런 말만 들릴 뿐이었어요. 나는 너희들이 누군지 모르겠다. 결국 혼인잔치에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만 참석할 수 있었어요. 기름을 미리 준비하지 못한 다섯 처녀는 결혼잔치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이야기를 마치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깨어 있어라. 너희는 그 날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 열 처녀의 이야기를 통해 말씀하신 그 날은 바로 하나님 나라가 다시 임할 날이에요. 신랑이 언제 도착할지 몰랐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이 다시 오실 날을 알지 못하지요? 하나님 나라가 다시 임할 그날과 그때는 우리가 알 수 없어요. 그래도 예수님은 꼭 다시 오신다고 하셨어요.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은 다시 오실 거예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우리가 먼저 천국에 갈 수도 있지요. 하지만 그때가 언제인지 아는 사람도 아무도 없어요. 그러면 우리는 언제 올지 알 수 없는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이 땅에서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예수님은 오늘 이야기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어리석은 다섯 처녀처럼 하면 안 된단다. 다섯 처녀는 미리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어요. 신랑이 언제 올지도 모르는데 미리 준비 안 해도 괜찮을 거야. 마치 신랑이 오지 않을 것처럼 생각하고 게으름을 부렸죠. 그래서 막상 신랑이 왔을 때 맞이하지 못했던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나를 기다리렴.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그때를 위해 깨어있으렴.
예수님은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깨어서 기다리라고 하셨어요. 그럼 우리는 예수님 오실 날을 어떻게 기다려야 할까요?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첫 번째, 매일매일 예수님을 사랑해요. 두 번째, 마음을 다해 예배드리는 예배자가 되어요. 세 번째, 예수님을 닮아가는 제자가 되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준비된 사람은 예수님이 언제 오셔도 놀라지 않아요. 매일매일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면 예수님이 초대하시는 천국 잔치에 참여할 수 있어요. 천국 잔치에 참석하고 싶은 친구들, 모두 모두 멋지게 기름을 준비할 수 있나요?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이야기를 기억하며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쁘게 맞이할 수 있도록 늘 깨어서 준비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맞아요, 친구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꼭 다시 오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그때가 언제인지 알진 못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 미리미리 잘 준비하고 있어야겠죠? 기름을 사러 갔다가 신랑을 놓쳐 결혼식에 가지 못하면 안 되니까요. 우리 친구들 매일매일 예수님을 사랑할 준비가 되었나요? 미리미리 기름을 준비할 수 있나요? 좋아요. 그 마음을 가득 담아 우리 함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천국을 기다리는 사람은 마냥 그 시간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기름도 마음도 미리 준비하고 있어야 함을 배웠어요. 우리가 잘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을게요. 분명히 만나게 될 천국을 놓치지 않을 수 있도록 말이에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